아, 미안해. 니 이제 시비 안 털게. 미안해. 친해지려고 노력하잖아. 아, 근데 니 같은 찐따랑 솔직히 친해지기 싫음. 그냥 말, 그냥 해본 거야. 병신 새끼야. 인스타 걸어봐.
응, 듣게한데 시비 거네, 미친년.
아니, 윤영.
잘 어울린다. 너네 둘이 같은 급이야.
아, 고3 먹고, 야, 고3 먹고 아무한테나 시비 터는 거 진짜 개 버러지 병신 같네. 뭐, 10년생 뭐 어쩌라고요. 인스타 걸어봐, 얘한테. 야, 인스타 걸어봐. 걸라면 걸지도 못하면서. 니마, 19살이면 미래 구상을 좀 하세요. 이런 병신 버러지 같은 게임하지 말고. 하게요. 야, 꺼져. 이게 소화기야.
아니, 씨발, 이 새끼 나한테 시비 거네. 내가 태양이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?
야, 태양아. 개기다가 쳐맞지 말고 그냥 꺼져. 왜 이렇게 귀여워, 자꾸? 응, 너는 족밥에 낀, 아, 저 새끼는 족밥이나 떼고 얘기해. 니 불알짝에서 존나 개밥 쉰내 나니까 때 좀 닦고 얘기하고.
왜? 찐따랑 전 옆에서 찐따랑 전화한다. 뭐라 할 듯?
미안해. 내가 니보다 이성한테 인기 많을 것 같아, 태양아. 태양아, 너 진짜 친구 없지? 니 친구 몇 명이나 돼? 손가락으로 셀 수 있지, 너. 뭘 자꾸 19년생이야, 이 병신은. 야, 07 처먹었으면 잘, 아, 진짜 짜증나.
야, 나 공부도 잘하고 니보다 키도 크고 이쁘거든?
아니, 근데 이 새끼는 고3 돼가지고 한다는 이 게임 짓거리는 게 진짜 한심해 뒤지겠네.
야, 너 키 몇이냐?
이 새끼 165 낄낄 보일 듯, 그냥.
160.
아, 뭐야. 아,
야, 토미, 일로 와봐. 윤수 일로 와봐. 저기서 약간 냄새 나는 것 같아서 데려옴.
그니까 약간 불알짝 짜증나.
저기 찐따 보이면 우리.
그니까 약간 찐따 소굴이라니까, 여기. 진짜 좀. 아니, 근데 솔직히 이 새끼 내가 쌉빠를 것 같아. 니는 이 인스타 하이라이트 얼굴도 없을 것 같아. 그냥 찐따 새끼. 뭘 생각을 해. 이제 와서 나이 같아. 하라고. 뭔 개소리야? 야, 네 얼굴이나 까고 얘기해. 야, 인스타 얼굴 까보고 얘기해. 아니, 개소리야, 진짜. 인스타 왜 이거 못 거는데. 싸지 깔래. 야, 싸지 깔 거면 인스타 팔로우 걸지 마. 아니, 싸지를 깔 거면은 인스타 DM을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싸지
야, 근데, 아니, 윤서야, 좀 여기서 나오라고 좀 냄새 난다고, 윤서야.
걸지 마라.
울산? 야, 불러봐.
왜 저렇게 잘하는 거야?
아무도 부활을 안 시켜줘.
아니, 야, 고3 먹었으면은 정신 차리라고.
뭐야?
연수나 좋아하라고. 뭘 자꾸 싸지를 까지. 말로만 싸지 까고 현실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그냥.
그냥
야야야, 선태가 나대지 마. 너 공부 존나 못하잖아. 나대지 마. 인스타 걸어보라고. 왜 인스타 걸라니까 걸지 못하냐고.
아니야, 히토미 얘네 네 얼굴 알아? 현택이가 네 얼굴 얘네한테 보내면 어떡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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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그럴 애가 아님. 얘는 나랑 친해. 내가 헌태기밖에 몰라, 얼굴. 아니, 네 친구들이 자꾸 나 갈군다고. 이 씹새끼도 나한테 먼저 말 걸.
응? 나 안 가고. 아니, 나 니한테 내 얼굴 깐 적이 없다고.
내가 죽여줄게.
아, 나 진짜 태양이 왜 자꾸 나한테 시비지? 미친 새끼. 너 꺼져라, 그냥. 뭔 개소리임? 근데 그런 애들보다 네가 더 빠았을 것 같아. 야, 원준아, 나 뚱나야? 아니, 자꾸 이 새끼들이 나 자꾸 뚱나라 하잖아.
응, 이미 보고 있음.
자랑해.
개소리야, 그건 아님. 그건 아니야.
어?
어,
우리도 지금 방학임.
백호.
야, 야, 헌태가, 야. 야, 헌태가 얼굴 절대 까지 마, 내 얼굴. 뛰어다니지 마셈.
개섹스.
아,
고추도 안 보이는데 어떡해. 고추를 보여야
야, 얘네 왜 내 얼굴 어떻게 알아? 아, 야, 잠만, 애들이 내 얼굴 알고 있는 것 같은데? 아, 야, 잠만, 니 내 얼굴 봤어?
야,
어, 씨발 무슨 말을.
내 얼굴 보고?
나 힘들었어.
아니, 왜 이러지? 야, 니 내 얼굴 봤어? 아니, 보지도 않아놓고 이 소리 하고 있어, 미친 새끼.
너 2배 정도 돼.
근데 얘네 원래
나 여수?
어, 어린이도
나 여수 웅천 살아.
두 명.
나 니한테 얼굴 보낸 적 없는데?
하.
오봉자? 오봉자.
니한테 보낸 거 내 얼굴 아니었다고, 애초에.
<laughs> 오봉자.
아, 얼굴 보내줄게. DM 보내, 막 개새끼야.
아니.
나도 못생긴
아니, 이 새끼 뭐라는 거야?
나도 못생긴.
아니, 나는 얘랑, 아, 그냥 꺼져라.
아니, 모르겠어.
아니, 얘네 왜 자꾸 나한테 시비 걸어?
채팅 온 거 들려요.
좋은 게.
왜 둘, 왜 둘러싸세요? 왜 둘,
아니, 태양아, 말 걸지 말라고. 왜 자꾸 말 걸지?
연락하세요. 010,
야, 태양아, 진짜 근데 장난이 아니고, 너보다 형은 잘 살 것 같아.
010, 안 보여. 나와봐봐.
우리는 허구한 날 맨날 믿고 쳐들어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연습해놓고.
010, 안 보인다고.
아,
어.
아니, 내가 니네보다 현생 잘 산다니까, 디코. 걔 병신 똥보다 사무실 들어가가지고 하루 종일 살고, 아니, 학교생활 니보다 잘한다고.
나보다
아니, 너 말 못한다니까, 이 장애인아, 병신 새끼야. 왜 이렇게 말해줘라, 엄마 장애인아? 어?
와, 야, 오빵가오 빼.
와가 아니라, 이 병신 새끼야.
목소리 오빵가오로 그냥.
내가 우방가를 언제 잡았어? 너가 먼저 나는 시비를 꽂고 있네, 이 장애인아, 이 쓰레기 새끼야. 아니, 링크 들어오라고. 어? 너 말 못하잖아. 너 채팅도 못 읽잖아. 그래서 내가 귀랑 똑바로 들어가라 마이크 하고 있는데 왜 도망만 다녀?
아, 진짜야?